브레이크 타임. 여기 열었는데 여기 가자. 어? 나 삼치회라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 여기 가보자. 여기 맛있을 것 같아. 진짜. 기다려. 어떻게 기다려? 아, 소를 일단 하나 주세요. 가격 되게 좋다. 조금 이따가 어떻게 먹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말씀 다 해드려요.
음. 아, 그래요?
네, 해드려요.
<laughs> 네, 처음 먹어봐서.
저희 삼치는
회간장 좋은 거. 오, 스키다시도 많이 나온다.
저희 집은 가성비가 갑이라서 착한 식당보다 저 백년 가게라서
어, 백년 가약이요? 백년 가게.
저희 엄청 큰 거예요.
음.
한 음식 가지고 삼십 년 이상 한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아, 아, 역시 전라도야. 봐봐. 이게 전라도가 딱 빠따 있잖아. 소주 하나 가져갈게요. 전라도에 오면 잎새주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진짜 차갑다. 일단 어떤 식감인지 너무 궁금해. 음. 오, 맛있다. 무슨 식감이라고 해야 되지? 쫄깃쫄깃한 식감은 아닌데 부드럽게 다 깨지는데 되게 감칠맛 있는 맛이다. 수시로 많이 먹어봤어. 이게 삼치였나 보다. 아, 요 장이 궁금해 되게. 여기도 한번 찍어서 와사비만 살짝 올려서. 아, 음, 음. 오도로 쪽 식감이랑 비슷한데 그 참치의 기름짐이 싫은 사람들은 이걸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 참치 식감이랑 그나마 제일 비슷하다, 회 중에서. 어, 너무 내 스타일이야. 이 전라도는 진짜 이 음식이 밑반찬이 진짜 와, 이게 얼마인지 아세요? 이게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와, 이렇게 밑반찬이 많이 나오는데 사만 원이야. 착하다, 착해. 전라도라서 반찬 이렇게 푸짐한데 이 식당은 가격까지 착한 것 같아. 내가 딱 뛰어오는 식당은 웬만하면 성공한다. 웬만하면 실패 안 한다. 진짜 진심으로. 사만 원 먹어요. 내 스타일이야. 제일 맛있는. 요거를 이렇게 먹으면 맛있겠다. 김 밥 싸가지고 꼭 김에다가 이렇게 딱 마지막에 찍어 먹거든. 마늘 한 개 딱 찍어서.
괜찮다. 꼬막 비빔밥 그 장이네. 꼬막 비빔밥 할 때 그 장 같아. 아까 손 깨끗하게 씻었다. 아나. 운노. 난 더 큰 거 먹어야지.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예, 네, 너무, 너무 맛있어요.
철이 아닐 때도 맛있다 그러는데 제철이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어, 음식은 전라도야. 생선구이 하나 주시겠어요?
뭘로 드릴까요?
뭐, 갈치로 주세요.
고등어 갈치. 갈치구이 하나 있어요.
존경할 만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고 봉사활동이라고 하지만 난 솔직히 이렇게 돈이 좀 들 줄 알았는데 내가 쓴 돈은 해봤자 뭐 기름값이나 감사도 커피 산 거 사소한 비용밖에 없으니까 너무 좋은 일을 하고 계시고 선하신 분들이고 배려도 많이 해주시고 기회가 될 때마다 참가할 의사는 있어. 나 같은 사람들이 생겨야 그분들도 이제 힘이 생길 거 아니에요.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야. 아, 나 그거 너무 감동이었어. 그분들이 다 대구 분들이었어. 해상 봉사하시는 분들이 물어본 거야. 대구는 바다도 없는데 수중 바다에서 쓰레기를 주우시네요. 저희는 쓰레기만 있으면 어디든 갑니다. 바다가 있든 없든. 음, 나 그게 되게 멋있었어. 그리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어 어제. 제가 스킨스쿠버 강사 자격증이 있는데 시마스라는 단체예요. 저를 가르쳐 주시는 정창호 사장님이라고 계시는데 도 선생님께서 그분이 돌아가셨다는 거야. 이 년 전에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카카오톡을 찾아보니까 영정사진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분한테 배우고 저희 부대 선배기도 하고 대단하신 분이란 걸 알았지만서도 제가 꼼꼼하지 못해서 못 챙겼다는 거에 되게 좀 죄송한 마음이 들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사부님, 좋은 곳으로 가셨을 겁니다. 네. 아, 근데 나 진짜 어떡하냐. 진짜 이거는 맛있게 산 거다. 심혈을 기울여서. 응? 생각을 좀 해봐라는 말은 조용히 말. 여긴 안 봤어. 여기만 봤어. 회와 생선의 조합 먹어보겠습니다. 물론 소주를 먼저 먹고. 응?
드릴게요.
네?
칠인차 삼치 맑은탕이고요. 위에 있는 껍질 양념장 찍어 드세요.
와. 와, 사장님 저희 잎새장 주세요. 여기 딱 보니까 먹어야겠네요.
먹어야 돼.
예, 감사합니다.
여기 종이에 적어져 있잖아, 몇 호인지.
감사합니다. 이거를 양념장 찍어 먹으래. 이거 이 껍질을. 오케이.
마늘에 된장에서 밥 조금 넣으면 진짜 맛있는 거 아세요? 간장에 살짝 찍어서. 음, 진짜 맛있어요. 사장님, 저희 마늘 좀만 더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해야지. 이런 식당은 흥해야 돼 진짜.
라면만 다르게 해가지고 그건 포차로 들어가는 거고.
와, 이거에 갓김치.
그다음에 저 오동도 그게 여수, 여수 국내선.
와, 와, 이게 진짜 찐이네. 와. 음. 아, 와, 국물 뒤진다 이거. 와. 아, 살봐 이거. 진짜 이거 괜찮네. 저 반대편이 얼마나 맛있을지 모르겠지만 나 솔직히 후회는 없다. 내일 중요한 일정이 있지. 아홉 시까지 갔어야 되는 건데 그게 좀 밀려서 또 변동이 많아. 그냥 열 시까지는 가야지. 난 안 늦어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근데 오래 못 가. 그러면은 계약을 썼으면 책임은 지자. 끝까지. 그건 있어. 결국 손님이 잘 되는 게 내가 잘 되는 거거든. 길게 보면 우리 되게 반짝 잘하다가 꺼진 애들 많아. 사람이라면 지켜야 되는 게 당연히 있지. 내가 지켜야 되는 기준도 있는데 그건 사람마다 달라. 최소한 나는 나를 믿고 사준 손님한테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싶다. 그게 내 신념이야. 그거야 뭐 특별한 거 없어.
그러면서 늘리는 거죠.
네, 아직 그게 아니라서 제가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그래도 후회 없어. 너무 맛있었어.